화나면 가장 성격이 더러운 혈액형 순위. 화났을 때 성격이 가장 무서운 혈액형, 과연 누가 1위일까요? 단순한 혈액형 농담 같지만 의외로 성격을 잘 보여주는 힌트가 됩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행운이 팡팡 쏟아집니다. 1위 B형. 평소에는 쿨하고 자기 일에 집중하지만 화나면 폭발력이 무섭다. 욱하는 감정이 강하고 한 번 터지면 감정 조절 어려움. 2위 O형. 참고 또 참다가 임계점을 넘으면 감정 폭발. 언행이 거칠어지고 상대방에게 큰 상처 준다. 3위 AB형. 겉으론 아무렇지 않은 듯 보여도 속은 냉랭. 화가 나면 말없이 멀어지며 상대를 철저히 차단. 4위 A형. 화가 나도 웬만하면 참는 편. 참다 참다 터질 땐 주변을 놀라게 한다. 누구든 화났을 땐 예외 없이 조심해야죠.